You give me butterflies when you smile, and it feels so good. I just can't hide. I wanna hold your hand, but I get too shy. Just me and you. What should I do? I used to be so quiet.
아, 예약 시간 입장할 수 있단다.
저희는 오늘 화담숲에 가요.
응.
화담숲.
어, 그래 돼버리면 모노레일을 취소를 해야지.
근데 열두 시에 입장하면 열두 시 이십 분이 모노레일이면 탈 수 있는 거 아이가?
그렇지, 우리가 달려가면. 아니, 근데 지금 열두 시까지 도착 못할 수도 있다더라.
늦었어요. 저희는 아침 아이스 아메리카노 샌드위치 먹을 거예요.
맛있지, 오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시각은 열 시 삼십칠, 열 시 삼십칠 분. 는 무조건 열두 시에 도착해야 되는데 도착 예정 시각은 열한 시 오십삼 분.
진짜. 아니야, 자기야, 더워. 아까 여기 아까 서 있는데 더워 죽는 줄 알았어.
갈 수 있을까요?
지금 내가 해솔이한테 전화했는데 위에 잠깐. 아, 어지럽다.
진짜? 그걸 찢어서 먹는 거 알지?
나 먹어.
어때, 아빠 맛있어? 치킨이야.
응.
저번에 케이준 치킨 시켰는데 좀 너무 매콤한 거야.
응.
아빠 어때?
응.
음. 입에 안 묻히고 먹을 수가 없는 구조네.
미디어로?
음, 엄마 걸로. 아, 할라피뇨도 있어서 매, 매콤.
구나. 사고 났어. 응. 이거 레미나, 어, 넣어줘라, 얘.
그래서 밀린 거네.
얘 넣어줘라. 그래서 샌 햄버거 안 먹을 거야? 엄마 다 먹는다.
나 한 입만 먹어볼래.
먹어봐, 빨리 맛있어.
엄마 햄버거. 약간 그거구나.
수제 패티. 어, 어, 맛있지.
괜찮네.
그거 너무 이제.
리프트를 타야 된대요. 사람 진짜 많다. 사람 너무 많다. 리프트. 오, 꽤 무섭다.
응?
꽤 무서운데? 리프트 탑승 완료. 아, 이렇게 걸어서 가는 사람도 있는 거야?
여기 여기 주차하고 그러면서.
모노레일 탑승.
되게 좋아할 거라. 수영이 안 좋아하지. 애기 안 좋아하지. 보면서. 어.
화담숲을 방문해주신 고객님, 진심.
어, 올라가야지. 걸어 올라가잖아.
여기는 사람들이 걸어가고.
이곳에는 소리끼, 서리끼, 비꼬리 이끼 등 삼십여 종의 이끼류가 자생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계곡 건너편에는 사월에서 오월까지.
짜잔! 모노레일에서 내렸어요. 어디로 가야 돼? 꽃들이 진짜 많다. 폭포. 짜라란. 꽃. 이게 소나무 정원인 거야? 소나무. 꽃. 연못.
그래?
그래? 기억 안 나. 푸릇푸릇하구만. 짠. 날씨가 너무 좋아요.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다람쥐! 다람쥐 발견!
얼른 촬영하라고 안 도망간다.
우와! 야호!
나비. 에? 어디 갔지? 여러분, 육십 살을 산 나무래요. 안녕하세요. 헉, 우와. 폭포. 공기가 맑다. 예쁜 꽃. 냄새 안 나요. 엥? 짠. 여러분, 여기는 사람이 진짜 진짜 많아요. 그리고 벌도 많고 벌레도 많은데 그만큼 꽃과 나무가 진짜 많다는 거예요. 헉! 다람쥐!
어디 어디 있는? 어, 그러네 그러네. 어머 어머 어머, 아까 걘가? 걔 같은데?
안녕! 뭐 먹어? 뭐 먹는다. 금강산도 식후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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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후경 왜? 그래서 식후경.
우후. 키위. 음.
알아?
음. 이거 빨간 거 먹어.
그래. 음.
달다니까. 블루베리. 응.
음, 아, 아, 아.
오히려 블루베리가 더 셔.
진짜?
응.
응.
키위 진짜 달지?
응. 아니, 방토가 스, 스테비아라서 달아. 달아.
방울토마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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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비아라고 뭐 단맛 내는 그게 있어. 그거를 주입하는 거래. 그 스테비아 토마토가. 오. 배소라 괜찮은데 네가 검색해봐.
리프트 내려가는 거는 안전 이유로 안 된다 해가지고 지금 걸어서 하행 중이에요. 근데 여기서부터 걸어가는 사람들은 왜 걸어가는 거야? 리프트가 있는데?
몰라.
이게 화담...
기다리기 리프트 엄청 많이 기다려야 되니까 그래.
그래?
봐봐. 아까보다 더 긴데? 하게 봐.
아니 그래도 그렇지 여기서부터 지금 내가 내려온 거리만 해도 만만치 않은데?
그러니까 내리막이 그러니까.
드디어 내려왔어요. 화담숲 관람 끝! 몽페르. 근데 자리가 없을 것 같아요. 우와, 빵천지. 엄마, 엄마 식빵 색깔 봐. 쌀 식빵이래. 여기는 쿠키고 몽블랑. 어?
나는 이런 거 좋아한다고. 카스테라.
니는 어떤 거 좋아해?
뭐 많이 팔렸다 이거. 마늘 바게트.
해솔아, 니 내일 먹을 빵도 하나 사라.
그럴까? 오, 우와.
처음 봤니? 나 저번에 천안 가서 봤어.
어, 뭐, 뭐가 맛있어 보여?
그거.
이거?
어, 어.
묵직하다 엄청. 여러분, 케이크는 다 품절이에요. 이 소금빵 쌀롤.
그래서 빵이 따뜻하다.
맞아?
응.
소금빵. 음! 여긴 버터굴이 없네?
그것도 있잖아. 안에 이게
굴. 쌀롤. 크림이 많지가 않다. 분위기가 우두두.
여기서 수원역까지는 얼마나 걸리지? 가보니까 좀 있어, 여기. 오십사 분. 오십사.
약간 카스테라 같으면서도 파리바게트 롤케이크 같은 맛. 맞지?
응?
파리바게트 롤케이크.
바다에는 소가 팔아?
아니.
팔지.
소금빵 있어, 빠바에?
뚜레쥬르에서도 팔잖아. 그 파리바게트에서 안 팔까? 팔걸?
난 못 봤는 거. 안 판다.
팔아.
못 봤어.
프랜차이즈 소금빵 무조건 팔아. 팔걸?
귀신이 또 팔 오십니다. 어, 이거랑 색이 너무 예뻐. 색이.
이거랑 이거?
어, 어.
몰라줄게.
짜란. 아빠가 찍어줬어.
뭐 저런 거 다 예쁘고.
이것도 괜찮지 않아? 이거 라떼 보는 거?
어, 이것도 예뻐.
다, 다 그냥 예술인데.
응, 쟤
와, 오늘 구름 한 점 없다. 아웃백.
양손수.
여기 쿠팡에서는 갈색빵, 부시맨빵, 아웃백빵 나오잖아.
이걸 쿠팡에서도 팔아?
어, 다 팔아. 이거 삼립의 거잖아. 그래서 다 팔아.
아, 진짜?
응.
이거 우리만 알고 있는
맛있겠다.
응. 음.
음!
이거 보여주는 건가?
응, 부, 해솔이가 붓지 말래.
대박.
숟가락으로 조금씩만 해, 오빠.
완전 맛있어.
조금 준비해드릴게요.
솔그레이.
위에 올려버려.
이거 레몬은 뭐야? 뿌려 먹으라 있는 거야?
그런가? 이걸로 후라이팬 닦은 거 아니야?
얼마 만에 아웃백이야.
저기요. 물티슈 좀 주시겠어요?
맛있어, 이거는 어때?
아니, 안 익었어.
알리오 올리오. 되게 안 맵다, 오늘. 원래 좀 많이 매콤했는데?
그때는 안산에서 먹을 때잖아. 매장이 다르네.
피클 주는 거 깜빡하셨나? 등심에 먹어볼게요. 음.
토마토 그거 먹더라.
먹어요.
응?
음, 음. 너무 맛있어. 음.
나
되게 굿이다.
응. 빨간.
얘는 아웃백이 좋나?
응. 특별한 날 같잖아.
응. 옥수수물 맛있어? 어. 얘는
진짜 잘 먹었다. 배가 터질 것 같아. 오늘 하루 완전 알찼다요. 아, 배불러. 아, 배불러.
어, 또 터질 것 같아.
호두, 호두. 누나 왔어, 누나 왔어. 아이고, 아이고, 신나요, 신나요, 신나요. 어, 버거 찍어 먹어. 우리만 맛있는 걸 먹었다. 다 먹었다. 그 콧물, 콧물 스프레이. 콧물을 뿜고 갔어. 맛있다. 꼬리, 꼬리 프로펠러, 꼬리 프로펠러. 거두야, 거두야. 거두야, 누나 보고 싶으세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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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으아!